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동건 선생님의 경기 합격자입니다. 네, 저는 오늘 제 소개와 또 일 차, 이 차 시험에 대해서 합격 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공부를 했던 일 년을 돌아보면 저는 재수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올해는 올인하여서 올해 최종적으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작년과 다르게 올해 조금 더 중점을 두었던 부분은 이해를 기반으로 했던 암기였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이해를 하고 하반기에는 암기를 중심으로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유월 상반기에는 동건 선생님 구조화 자료를 기반으로 제가 단권화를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동건 선생님께서 제공해 주시는 빈칸 구조화를 매번 반복하면서 공부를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레벨업, 기출도 꼼꼼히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상반기에는 정의를 외우기보단 정의를 직접 써보면서 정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논술과 칠 대 안전 아동복지법 암기 또한 열심히 진행을 하였고요. 칠월부터 십일월 하반기에는 정의를 직접 암기하는 데 많은 시간을 쏟았습니다. 또한 상반기에 제작했던 단권화 자료를 반복해서 읽는 식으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하반기에도 상반기와 동일하게 빈칸 구조화를 진행하였고 이때는 레벨업은 보지 않고 기출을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또한 하반기에는 동건 선생님께서 진행하시는 진도별 그리고 전범위 모의고사를 열심히 풀었고 이때도 상반기와 동일하게 논술을 진행하고 칠 대 안전과 안-, 아동복지법 등 암기해야 되는 부분들을 공부하면서 지냈습니다. 어, 제가 동건 선생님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요. 어, 작년에는 연팩을 수강하였고 올해는 진도별 그리고 전범위 모의고사를 수강하였습니다. 어, 먼저 동건 선생님은 구조화 자료를 제공해 주시는데 이 자료가 임용을 준비하는 데 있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강의에서 선생님께서 전자칠판을 사용해서 강의를 해주시는데 이때 제가 같이 눈으로 보면서 강의를 듣기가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동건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많이 해주시고 또 좋은 강의력과 선생님께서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동기부여되어서 더 열심히 임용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차는 저는 작년에 일 차를 떨어지고 따로 공부를 하지 않았었고 올해는 이동건 선생님의 강의를 수강하였습니다. 저는 일 차와 같은 강사님을 선-, 듣고 싶어서 선택을 하였고요. 이 차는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최대의 역량을 발휘해야 하기 때문에 제 스스로의 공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차는 네, 그대로 동건 선생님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공부 시간과 방법입니다. 저는 상반기에는 어, 월요일, 목요일, 화수금토 이렇게 좀 시간을 달리해서 공부를 진행하였고 일요일에는 off day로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반기는 구월부터 생각하면 평일과 토요일에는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그리고 일요일에는 시월부터는 다섯 시간 정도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시험이 있기 일주일 전부터는 열두 시간을 처음으로 달성해 보았는데요. 저는, 어, 다른 분들에 비해 어, 공부 시간이 조금 적었지만 저는 시간보단 그 시간에 얼마나 집중해서 조금 더 효율적인 공부를 하는지가 중요했기 때문에 공부 시간보다는 최대의 집중력으로 조-, 어, 깊이 있게 몰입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저는, 어, 아이패드와 노트, 교재를 활용을 많이 했는데요. 먼저 아이패드로는 강의를 듣고 피디에프 자료를 확인하고 고시문을 암기하는 등 여러 번 반복해서 해야 되는 것들을 중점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또한 노트는 논술, 그리고 정의 암기와 기출풀이 등 직접 손으로 써봐야 되는 것들을 할 때 노트를 많이 활용하였고요. 교재는 구조화 자료나 혹은 제가 만들었던 단권화 자료를 보다가 모르는 부분을 확인하고 조금 더 구체적인, 구체적인 이해가 필요할 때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제가 부족했던 부분을 확인하고 이를 발견하는 즉시 채워나가는 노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공부 시간이나 그런 부분들을 비교하기보단 스스로 발전하고 노-, 성장하는 그런 것들에 조금 더 중점을 두어서 자신을 깎아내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어, 논술 공부인데요. 저는 논술 공부는 올해는 사월쯤부터 시작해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조금 더 익숙해졌던 하반기에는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 어, 저는 기출을 풀면서 논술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공구 년도까지 기출을 한 번씩 풀어보면서 어떤 식으로 논술을 풀 수 있는지에 대해 감을 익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후에, 어, 동건 선생님께서 제공해 주시는 학원 모의 논술이나 전범위 모의고사의 모의 논술을 풀면서 논술 공부를 진행하였고, 이외의 논술 문제는 아예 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 논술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쏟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논술을 조금 횟수를 줄여서 했지만 논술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횟수를 많이 늘려서 직접 많이 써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문제를 잘못 이해했거나 지문에서 찾지 못했을 경우에는 그 부분만 다시 보면서 다시 작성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paraphrasing이 매우 어려웠어서 이 과정에서 좀 달-, 잘못된 답을 쓰는 그런 실수를 줄이고자 지문의 내용을 그대로 가져와서 쓰는 쪽으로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개요도는 십 분 정도 시간을 쓰고 그리고 직접 쓰는 거는 삼십오 분, 검토 오 분 정도로 연습을 했습니다. 실제 시험은 육십 분이지만 연습할 때는 오십 분을 기준으로 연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개론과 각론 공부입니다. 저는 먼저 단권화가 굉장히 많은 시간을 사용하였고 또 단권화를 통해서 공부를 하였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처음에 넣었는데요. 저는 일월부터 오월 정도에 이동건 선생님의 구조화 자료와 기본서 내용을 바탕으로 단권화하였습니다. 저는 이거는 초수분들에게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재수 이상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저는 기본서나 구조화 자료를 단권화 자료에 많이 담아두었기 때문에 이 자료를 바탕으로 공부를 진행하였고요. 시험 한 달 전에는 이 자료를 프린트해서 종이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동건 선생님께서 주시는 빈칸 구조화 자료인데요. 이를 아이패드로 스캔을 떠서 여러 번 반복하면서 공부하였습니다. 빈칸 구조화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는 데 매우 용이해서 저는 이 빈칸 구조화를 시험 정말 직전까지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정의 암기인데요. 저는 상반기에는 이해를 바탕으로 정의를 써보고 하반기에는 정의를 암기해서 써보는 식으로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시험을 잘 보려면 정의 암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모든 정의나 단계, 장단점 등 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다양한 서술형 부분들을 직접 답을 보면서 적어보는 걸 많이 하였고, 이것이 조금 익숙해진 후에는 빈칸 뚫린 이동건 선생님의 자료를 보고 그 빈칸에 들어갈 말을 생각하면서 또 손으로 적어보는 식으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후에 이것들이 조금 탄탄하게 잡혔을 때에는 정의를 직접 다 외워서 종이에 적어보는 식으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개론은 조금 횟수를 줄였고 각론은 횟수를 늘려서 각론을 조금 더 힘을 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들은 제가 직접 적었던 네, 노트입니다. 저는, 어, 정의 암기를 할 때 먼저 처음에 정의를 암기해서 적고 틀린 부분을 빨간색 펜으로 수정, 수정하고 이를 다시 한번 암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전날에 틀렸던 부분을 다시 암기하고 이를 아래다가 초록색 펜으로 적고 이번엔 또 다른 파트의 정의를 암기하는 식의 루틴을 돌리면서 망각하기 전에 다시 상기하는 식으로 정의를 암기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문제풀이와 모의고사입니다. 저는, 어, 기출이 시험에 대한 감을 잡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기출은 처음부터 봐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파트별로 나누어진 기출풀이, 기출을 풀고 이 부분에 대해서 틀린 부분을 먼저 처음에 점검하였습니다. 그리고 시험에서는 단답으로 나왔지만 나중에 서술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을 생각해보고 그와 관련해서 기본서나 단권화 자료들을 보면서 정의를 한 번 더 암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조금 더 익숙해지고 기출에 대한 답을 외울, 외우는 정도가 되었을 때에는 연도별로 기출을 좀 통으로 풀어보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이때는 뭔가 공부를 한다는 것보다는 시간을 재보고 시험지에 직접 작성해보면서 시험 자체에 대한 감을 익히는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출은 공부하는 초반부터 접해보는 것을 매우 추천드립니다. 이건 제가 이제 노트에 적어보았던 이제 기출을 풀었던 네, 흔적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진도별 모의고사와 전범위 모의고사입니다. 진도별 모의고사에서는 한 파트별로 굉장히 깊이 있게 공부를 하는 시기이고, 전범위 모의고사는 시험 자체에 대한 연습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직접 노량진 학원에 와서 전범위 모의고사를 수강하였습니다. 먼저 진도별 모의고사 할 때는 어, 파트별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해당 파트 외에 다른 부분의 파트를 공부를 동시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저는 예를 들어 사상 부분 모의고사를 푼다고 하면 각론에 있는 신체 부분의 정의를 암기하는 등 개론과 각론이 계속해서 같이 갈 수 있도록 동시적으로 반복하였습니다. 그리고 채점을 할 때 정답을 아래에 한 번 더 적으면서 선생님께서 제시해 주시는 정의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쪽 사진처럼 뭐 자신의 생각, 감정을 이라고 적었던 것을 동건 선생님께서 제시해 주셨던 자신의 뭐 의미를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정확하게 정의를 암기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부했던 것들은 시험 일주일 전에 모의고사 문제들을 탁 놓아놓고서 한 번씩 살펴보면서 어떤 부분을 틀렸었고 또 어떤 부분에서 계속 반복해서 실수가 일어났는지 등을 점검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다른 부분들에 대한 공부 방법입니다. 저는 고시문 암기는 유튜브에 나와 있는 노래를 활용하였고요. 칠 대 안전이나 아동복지법 같은 경우는 직접 노래를 만들어서 조금 익숙한 노래로 암기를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강안전은 동거 선생님께서 주시는 다양한 자료들을 아이패드에 넣어서 쓱쓱 보면서 좀 눈으로 많이 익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암기가 필요한 뭐 응급처치 같은 부분들은 다른 개론이나 각론들처럼 암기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법령은 동건 선생님께서 주시는 자료를 읽고 빈칸을 채우는 형식으로 공부를 하였는데요. 저는 법령이 조금 외우는 게 어려워서 다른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법령에는 시간을 많이 안 썼던 것 같습니다. 또한 해실이는 굉장히 자료가 방대한데요. 그래서 저는 이동건 선생님 카페에 올려진 다른 선생님의 자료를 바탕으로 제, 제 자료를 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료를 제작해서 직접 아이패드로 보면서 눈으로도 많이 익히고 또 밑줄 치면서 네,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근데 해실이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는 원본 그 자료 자체를 보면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하반기에는 구조화를 해서 조금 더 빠른 시간 동안 중요한 부분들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멘탈 관리는 저는 일 차 시험을 스터디 없이 혼자 진행했기 때문에 매우 힘들었는데요. 어, 내가 짱이다 마인드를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지 말고 되게 자신을 믿고 나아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공부 방법이나 시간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믿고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좀 독특한 것 중 하나는 저는 밥 먹는 시간에는 밥 먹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좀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밥 먹는 시간에는 따로 공부를 진행하지 않고 부모님과 대화를 하거나 유튜브를 시청하는 등 조금 머리를 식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 겸 점심을 한 시간 정도 먹고 저녁은 한두 시간 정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중요했던 게 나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인데요. 저는 공부만 하면 조금 질, 지루한 삶이 될 것 같아서 월요일과 목요일에는 필라테스를 진행하였고, 어, 공부 시간이랑 식사 시간은 조금 고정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은 푹 잤던 것 같고, 저는 뭐 인스타나 유튜브 같은 것도 오히려 이런 걸 삭제하면 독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굳이 삭제하지 않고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이 차 시험인데요. 저는 이 차 시험은 시험 끝나고 바로 시작하거나 아니면 일주일 정도 쉰 뒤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 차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스터디를 꾸려서 이 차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때는 수업 실연 같은 경우에는 전날에 미리 짜서 대본을 보면서 실연을 하였고요. 그리고 면접은 문제를 보면서 스터디원들과 함께 생각을 나누었고, 놀이 운영 사례집을 읽으면서 어떤 놀이들을 아이들이 실제로 진행하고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일 차 결과가 나온 후에는 같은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 스터디를 꾸려서 주 삼 회 만남하고 하루에 수업 실연, 그리고 수업 나눔, 면접 이렇게 한 세트를 돌리는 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먼저 면접 같은 경우는 경기도 기출을 돌리다가 마지막 다섯 번 정도는 다른 지역이나 또 다른 연습 문제 등을 풀어보면서 공부를 하였고요. 수업 실연 같은 경우는 월 수에는 경기도 기출을 풀어보고 금요일에는 수업 유형을 달리해서 뭐 동극이나 현장학습 이런 유형들로 연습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업 나눔 같은 경우는 같은 문제로 스터디원들과 문제를 풀어보면서 서로 다른 생각이나 또 아이디어들을 얻는 식으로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전 추가적으로 친구와 함께 짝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면접 수업 실연 나눔을 하루에 한 최대 세 개 정도 돌리면서 함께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친구와 함께 정서적인 지지자가 되어서 이 차 준비를 더 힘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면접은 저는 처음에는 기출을 보면서 천천히 답을 생각해 본 다음에 종이에 적고 그 후에 말하는 식으로 연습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이후에는 구상형은 십오 분에 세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였고, 즉답형은 점차 즉석에서 말할 수 있도록 점차, 어, 실전에서 하는 것처럼 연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면접 같은 경우는 비슷한 유형에서의 면접 답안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떤 유형에서 어떤 답안들을 할 수 있을지 이걸 조금 암기하는 식으로도 공부를 했는데요. 근데 이때는 또 새로운 답들을 생각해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적혀있는 그런 모범 답안들을 외우기보단 자신만의 생각을 담아서 면접 답변을 생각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경기 기출을 연도별로 풀어보고 또 다른 지역 기출이나 학원이나 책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연습 문제들을 개인적으로 풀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 연습할 때는 저는 앞에 핸드폰을 놓고 촬영을 하고 클로바노트라고 목소리가 이제 녹음되면 그게 문서로 저장되는 그런 앱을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아이패드로 시간을 재고 또 손목시계도 동시에 해서 연습 전에 굉장히 좀 딱 준비를 하고 연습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서화된 제 목소리를 가-, 보고 답안을 확인하고 수정할 부분들을 확인하였고요. 그리고 영상 촬영했던 것을 보면서 눈빛이나 자세를 확인하고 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고쳐나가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눈을 깜빡이는 게 매우 심해서 의식적으로 눈을 덜 깜빡이려고 눈을 부릅뜨고 연습하고 손을 이렇게 자주 움직이는 습관이 있어서 실, 어, 좀 이렇게 손 움직이는 걸 이렇게 좀 꾹 쥐면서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시험장에서는 책상 아래가 종이로 가려져 있어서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손이 움직이는 건 좀 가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구상형 십 분, 즉답형 오 분 정도로 연습을 꽉 채워서 진행을 했는데요. 시간이 늘 많이 부족했었기 때문에 시간 내에 딱 말을 끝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손목시계를 보는 연습을 계속해서 반복해야 실제 시험장에 가서도 앞에 뭐 현재 시간이 알려주는 시계가 있거나 혹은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다양한 상황에서 잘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면접 답변은 핵심, 이유, 방안, 효과 이 네 가지 틀을 가지고 예시와 같이 말하는 연습을 하였고요. 그리고 면접 답을 모를 때에는 그냥 잠시 생각한 뒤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좀 생각할 시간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면접 답에는 저는 하나의 정해진 답변은 없다고 생각해서 모범 답안을 외우는 것보다는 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어떤 식의 답변을 할 수 있을지 많이 생각해보고 또 내뱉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 답을 모르면 다른 사람들도 답을 잘 모를 거라는 좀 마인드를 장착해서 일단 아는 것을 무엇이라도 좀 뱉자라는 마인드로 저는 공부를 하고 실제 시험 볼 때도 그 마인드를 가지고 봤던 것 같습니다.
면접과 수업 실연은 저는 기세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을 더듬거나 주눅들지 말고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답을 말하고 또박또박 천천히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에서 면접을 볼 때 굉장히 무서운 눈빛으로 쳐다보고 계셔서 조금 아, 이게 답이 아닌가 보다 생각을 했었는데요. 결국 저는 이 차가 좀 고득점이 나왔어서 여러분들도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실연과 나눔인데요. 저는 처음에는 다른 수강생분들의 예시 영상을 본 뒤에 제 수업 실연을 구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할지 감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다른 수강생들과 비슷한 흐름으로 한번 적어보되 직접 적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 차 결과 나오기 전까지는 시간에 제한을 두지 않고 구상하는 연습을 하다가 합격 이후에는 시간 제한을 두고 구상하는 걸로 연습을 하였습니다. 경기도의 경우 자유놀이 유형이 많이 나오지만 뭐 새노래나 동극 등 다양한 활동 유형도 많이 나오기 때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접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만능틀을 하나 다 만들어서 이 만능틀을 한 번씩 돌려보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 주 동안 각 활동별로 한두 번 정도 연습을 하였고 자유놀이는 매일 한 개에서 정말 많으면 세 개 정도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수업 나눔은 수업 실연이 끝난 직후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연습을 할 때에는 수업 실연과 나눔을 따로 연습을 했었는데요. 근데 이걸 총 이십오 분 딱 잡고 한 번에 연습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 나눔은 자신의 수업에 대해서 자신이 잘 인지하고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업 나눔을 할 때 말할 수 있는 내용들을 이제 수업 실연을 하기 전에 구상하는 시간에 미리 체크해 두는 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매번 같은 상황을 놓고서 연습을 좀 돌려서 자유놀이에도 만능틀처럼 쓸 수 있는 틀을 잡아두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 나눔 틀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개인 자료를 활용하였고, 어, 수업 실연 후에 나눔 세 문항을 바로 말해보는 약간 면접 즉답형처럼 연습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수업 실연의 경우, 경우 기존 문제의 조건을 조금 더 추가해서 다양한 조건들을 넣어서 연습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십오 분 동안 구상하는 거는 에이포 용지에 매번 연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포 용지를 반 접어서 맨 위에는 연령과 유아 수를 딱 말, 말할 수 있도록 적어두었고 조건을 적고 도입 전개 마무리 형식으로 저, 어, 틀을 채우면서 이렇게 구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조건이 들어간 부분은 동그라미나 네모 표시를 했는데요. 어, 삼색 펜이나 형광펜 등 다양한 펜을 사용할 수 있어서, 어, 네, 다양한 펜으로 사전에 적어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 또한 면접처럼 촬영하고 또 시간 재는 걸 동시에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실제 시험에서 실연과 나눔이 연속으로 이루어지니까 연습할 때도 이를 한 번에 해서 네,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연할 때 구상지를 봐도 되는지에 대한 좀 고민도 많이 되었는데요. 저는 조건을 놓치는 것보다 구상지를 한번 보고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구상지를 한번 본 후에 잠깐 내리고 이렇게 다시 수업 실연을 이어가는 식으로 네, 실제 시험을 봐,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촬영본을 다시 보면서 눈빛이나 자세 등을 확인하고 고치고, 그리고 조건을 안 채운 부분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 조건을 채워야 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으로 피드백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업 실연 같은 경우에는 유아들의 수준에 맞지 않는 단어나 좀 이상한 말투, 습관 등을 확인하고 이를 고쳐나가는 식으로 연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어, 피드백만 한 후에는 그 수업에 대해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볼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피드백을 바로 하고 바로 다른 수업으로 또 연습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였고요. 수업 나눔할 때에는 구상지를 보면서 생각하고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한 문항당 삼 분 정도를 사용한다 생각하고 연습을 하였습니다. 수업 나눔은 자신의 수업을 잘 알고서 그거를 반영해서 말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정해진 답은 없으니 조금 더 다채로운 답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저는 이렇게 어, 일 차와 이 차 열심히 공부를 해서 또 할, 사실 연습을 하고 또 공부를 할 때에는 이게 맞나? 라는 생각도 많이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어, 제가 하는 이 합격 수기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희망과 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합격 수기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